어? 수영아, 안녕하세요 오. <laughs> 여기가 어디? 대갈령인가 여기는 이제 삽당역 와 대갈령이랑 급이 다른 곳이야 진짜? 어 삽당역? 삽당역 삽당역 Saptang, Saptang, s a 하세요 이런 거? 어. 영상 없어. 안 걸려? 브이로그에 올라갈 거. 이거 버기 매달아서 타는 거예요, 이걸? 어, 아니 저기다 매달아야 돼. 여기. 아. 옮기면서 일단, 나목표지점까지 일단 가서 거기서부터 이제 또 엄청 길게 돼? 원하면 여기 산 100km야, 다면은. 그래서 일단은 좀 올라가셔야 돼. 여기 여기는 시간 제약이 없는 사람 셋이라. 여기는 좀 위험해. 갑시다. 어떻게 가는 거지? 자, 눌러서 말해봐. 아아 아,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뭐 멈추거나 이거는 이거 노래 버튼 한번 노래? 어 오케이 아 이게 이제 신호? 아 평소에는 이렇게 이거 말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얼마 올라가야 돼? 한이나어안 이상, 이상 온 거야 이게? 내려가 문제 없겠다. 끊겼나? 줄이 끊어졌어. 어. 이게 도전이지. Yeah. 슉슉슉. 아, 살아서 돌아갈 수 있게. 더로 와, 더 화이팅! 할수 있다. 에이에이 올라오는 데만 거의 두 시간이 걸리고 있는. 쉽지가 않구만! 바모! 가자! 미쳐지는게 피아노도 확보가 안 안되니까 내가 먼저 내려가고 어 어? you 9시 25분 평창 자연 중에서 지금 시간 12시 10분 집가면 한 2시 1시 드디어 집을 가는구나 한대 나름 쎄거든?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땡큐!